부끄러워서 카메라를 못 보고 있잖아요. 나 이쁘게 찍어줘야죠.
본판이 좀 카메라는 좋은 거야.
다시 다시 다시.
Hi hi.
<laughs>
오늘 소개해줄 책은 뭐예요?
지구에서 한아뿐, 정세랑 작가님 책인데 재밌어요. 작가님 완전 센스 있고 유쾌하고 쉽게 슬슬 읽기. 두께도 별로 안 두꺼워요. 이 책은 하나랑 경민의 11년 된 커플의 이야기인데요. 약간 우주를 넘나드는 스펙타클한 사랑 이야기이면서도 또 되게 엄청 심쿵하고 막 가슴 저리는 그리고 엄청 슬픈 이야기도 담겨있는 로맨스 소설이에요. <laughs> 세상에 진짜? 봐봐. 이 첫 번째 장면이어야 돼. 딱 가다 딱 만났어 지금. 처음에 캐나다에서 돌아온 경민이 하나의 정말 모든 걸 이해해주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갑자기 돌아오자마자 하나의 모든 걸 이해하는 듯하고 엄청 다정다감해진 거예요. 왠지 경민이 경민이 아닌 것 같았는데 경민이네 집에 가나 이렇게 분리수거 하는데 여기는 같이 돼 있네? <laughs> 보통 플라스틱이랑 페트가 나눠져 있으니까 경민이가 페트병을 딱 들고 이게 플라스틱인가 페트인가? 그러면서 두리번 두리번 하다 입을 쫙 벌려니까 광선이 쫙 나오면서 페트네? 이러고 버린단 말이에요. 이걸 하나가 몰래 본 거지. 내가 잘못 본 건가? 자기를 의심하는 거지. 그리고 경민이를 의심하고. 여기서부터 갈등이 시작돼요. 근데 이게 소설 속에서 되게 좀 임팩트 있는 전환점이에요. 다시 다시 다시. 근데 하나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. 그럼 내가 정말 말한 것처럼 초록색 페트병을 내가 잘못 본 건가? 이렇게 생각했나 보지. 책에선. 난 안 그래요.
빛이 요만큼 났을 수도 있잖아.
이게 빛이 크게 나요.
그게 어떻게?
그래서 이래 이래. 아니 그래가지고 다른 곳에서 <laughs> 뭐?
바보 같아. 아니? 아닙니다, 작가님.
근데 내가 또 생각해봤어. 내가 정말 좋아하는 아티스트야. 나 있거든요. 나도 그런 사람. 아니 그분들이 우주 대스타로 이제 초대받아서 우주 투어를 떠나게 된 거예요. 말도 안 되는 얘기긴 하지만 나를 초대했어. 그럼 나는 과연 여기 거의 모든 걸 버리고 갈 수 있을 것인가?
갈 수 있습니까? H.O.T가 불렀다.
아니 어떻게 오빠들이 날 알지? 그 불렀어. 근데 그게 우주 자유, 그 주영이가 받은 우주 자유여행권이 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.
그 흔한 거 아닌 거 줬어. 그래서 H.O.T 오빠들이 불렀어. 갑니까 안 갑니까? 지구에 있는 모든 인연을 정리하고 부모님, 가족, 언니, 조카, 대표님.
그 대표님을 왜 껴요 지금?
그건 제 마음이죠.
대표님 이러니까 내가 막 엄청 흔들리다가 낄 게 아니지.
이거 나가도 되나요?
괜찮아요? 근데 나는 가고는 싶을 거야. 근데 못 갈 것 같은 게 그 티켓이 망설임, 부정적 생각이 20% 미만일 때만 내가 티켓을 받을 수 있거든. 전달을 받을 수 있는데 난 등등등이 한 21%쯤 될 것 같아. <laughs> 거기 보면 이렇게 산을 막 올라가거든요. 근데 그때 멋있는데 <laughs> 이렇게 산에 경민이 이제 프로포즈를 하려고 같이 올라가자고 하거든요. 프로포즈 하러 가는지는 모르고 이렇게 막 따라 올라가는데 처음엔 가다가 나중에 막 이렇게 나무를 헤치면서 간단 말이야. 막 길이 없어진 곳을. 안 그래도 얘가 의심스러웠는데 나 여기서 조난당하면 어떡하지? 이런 이제 걱정까지 하면서 막 올라가는데 그 와중에 산을 앞서 올라가는 경민의 등을 보면서 참 멋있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<laughs>
정말.
왜? 뭐 그런 약간 남자의 등 이런 거는 로망 같은 게 좀 있죠. 저는 책 보면서 되게 좋은 거가 되게 많은데 작가가 너무 좋았던 게 거기서 끊임없이 자유이용권 얘기를 하거든요. 이제 경민이 우주 자유여행권을 휴먼 경민에게 양도를 했잖아요. 그리고 얘는 그 자유이용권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 행성에 3000년 동안 전쟁이 한 번도 없어요. 그런 행성의 주민들에게만 자유이용권이 부여돼요. 그래서 작가가 약간 되게 이런 평화주의적인 마인드가 책에 되게 많아요. 난 그것도 너무 좋았어.
그래서 캠핑장은 어디입니까?
아, 다시 올라가야 돼. 올라가다 보면 나올 겁니다. 아, 원래 책에도 엄청 많이 올라가요. 땀도 뻘뻘 흘리면서. 다 왔어요. 다 온 것 같아. 다 왔어. 비슷하네. <laughs> 알았어요. 하나한테 이제 프로포즈를 하려고 해요. 별똥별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. 어? 별똥별이네? 이러면서 막 보는데 본 적 있어요, 별똥별? 없죠? <laughs> 없을 줄 알았어. 별똥별이 막 이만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콱 떨어져요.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갑자기 난 너무 깜짝 놀란 상태에서 경민이 무릎 꿇고 프로포즈를 하는 거야. 이거 있잖아요. 이거 하는 프로포즈. 그래서 딱 프로포즈를 하는 거예요.
받아본 적 있으세요?
그러고요?
예.
없어요.
아, 네.
나도 저렇게 여기에 왔어. 너를 만나기 위해 2만 광년의 시간을 지나서 온 거야.
음,
그래서 여기서 되게 많은 대화를 해요. 그 별은 사람들은 자가분열을 하는데 그 중에 하나로 이제 내 몸의 일부가 망원경이 되거든요. 이 망원경을 통해서 궁금해가지고 둘러보다 보니 하나를 발견하게 된 거고, 이게 이제 사랑에 빠진 거죠.
음,
그래서 하나한테 사랑에 빠진 경민이 이제 매일 밤 하나 꿈을 꾸는 거예요.
음.
그러다 보니 그 행성은 주민들이 다 꿈을 공유하거든요. 그래서 그 행성의 전부가 매일 밤 하나의 꿈을 꿔요.
행성이 전체 하나를 사랑하는 거 너무 너무 로맨틱하지 않아요?
책 제목이 뭐라고요?
지구에서 한아뿐. 이름이 하나인데 지구에 한아뿐 너뿐이라는 것 같잖아요 또. 그래서 또 너무 좋아. 전체적으로 센스가 넘치더라고요. 정세랑 작가님. <laughs>